흥농TV입니다. 오늘이 10월 12일입니다. 저는 당진시 고대면에 있는 김종성 회장님 댁 고구마 밭에 나왔습니다. 사장님, 올해도 고구마 농사 잘 지셨네요?
예, 원만이셨습니다. <laughs>
<laughs> 사장님하고 저하고 인연은 이제 4년 전부터 들어가죠.
그렇죠. 한 4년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당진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아닙니까?
예, 예.
살아생전에 꼭 한번 먹어야 될 고구마, 당진 호박 고구마.
예, 맞습니다. 우리 조합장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예, 캐는 현장에 제가 나와 있는데, 그때 이제 제일 처음에 우리 회장님 뵀을 때 당진 호박 고구마가 품질이며 모든 게 다 좋은데 연작장에 심어놓고 죽는 것을 좀 해결해 달라고 그래갖고 제가 이제 다섯 농가 시범포를 시작을 해갖고 이제 4년째 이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해보시니까 좀 어떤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해마다 좀 나서지는 것 같고, 좀 올해도 좀 흐뭇합니다.
예. 뭐 이 정도 고구마면 지금 돈이 깔려 있는 건데 지금 이 정도면 뭐 평당 뭐 10kg 이상 나올 거 아닙니까?
글쎄, 제 생각에는 <laughs> 지금 뭐, 보시다시피, 예, 고구마가 많이 배겨 있죠?
그냥 고구마로 짱 들려 있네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정도 되면 뭐 한 15kg는 무난하지 않을까.
글쎄요, 다뤄보질 않아서 모르는데, 좀, 뭐, 예, 예, 예.
예, 이제 수확하고 한번 보시면 되는데 고구마가 미인이네요.
예, 좋습니다, 우리 고구마가.
이 정도는 좋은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고구마가 이제 당진에 이제 계속 연작장애 때문에 항상 문제가 돼갖고 흙도 파서 뒤집어 엎고 배수를 다 해도 이 호박고구마가 이제 심고 나서 죽는 게 제일 문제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연작으로 인해서 덩굴 조금병 때문에 많이 죽었는데 금년에도 물론 죽었지만은 얼마나 죽었어요, 금년에는?
글쎄요, 뭐, 그 전보다는 뭐, 현재 뭐, 죽었다고는 못 보고요.
예.
그러니까, 뭐 100이라는 건 없으니까, 뭐, 혹간에 한두 뿌리씩 죽었겠죠.
예, 예.
예, 예,
그럼 잘 된 거 아니에요? 이게 뭐 20, 30%씩 죽어갖고서 빈바닥이 돼갖고서 막 저기 갖고 어려움들을 많이 겪었는데, 이제 제가 우리 회장님한테 그때 이제 땅살리기 유기질 하고 엑스칼리버 흥농 4종 세트 시범포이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흥농 4종 세트 시범포에서 결과가 좋으니까 우리 또 농협에서 또 지원까지 해주셔갖고 우리 농가들이 쓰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땅살리기 유기질을 이제 50평에 하나 제가 추천을 했고, 고구마 전용 200평에 하나 이렇게 추천해 드렸잖아요.
예, 예.
근데 쓰고 보시니까 어때요?
글쎄요, 만족합니다, 현재로 저는.
그 비분 관계 그 정도면 충분하죠.
예,
그래서 이제 다른 각종 미량요소 안 들어가도 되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토양살충제만 넣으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토양에 들어가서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토양을 이제 부실부실하게 해주고, 특히 이제 당진은 이제 황토 땅이기 때문에 비 오면 질뻑거리고 말면 이제 호미끝도 안 들어가는 토양도 이제 땅 살리기 들어가니까 흙이 안 달라붙잖아요, 고구마 캘 때.
예, 고구마가 그대로입니다.
<laughs> 예.
예, 땅 속에서 나온 그대로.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그런 결과를 갖다 주는 거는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토양을 갖다가 일궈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고구마, 감자, 생강은 뿌리에 산소 공급이 가장 잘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숙퇴비를 안 내니까 넝쿨조금병이 훨씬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숙퇴비 때문에 넝쿨조금병, 또 이제 화학비료가 또 많이 들어가면 이제 가스장애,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와갖고 이제 넝쿨조금병의 원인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훨씬 덜하고, 심을 때도 우리 이제 고구마 순 엑스칼리버 한 봉에다가 물 60리터 내지 100리터에서 넣었다가 빼서 이제 뿌리 내려서 심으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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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거 해보시니까 어때요? 올해 고구마 심어놓고 계속 가물었잖아요. 7월 말까지.
예.
근데 가뭄이 훨씬 덜 탔을 겁니다, 이게.
그리고 뿌리 그 작황, 그 선장이 빠른 것 같더라고요.
예. 그게 빠르죠?
예.
그래서 이제 가뭄도 덜 타고 그렇게 해서 해주시고, 또 이제 올해 위에다가 이제 엽면살포 FA-100하고 하나로뚝은 몇 번 하셨어요?
4번 정도 했습니다.
4번 정도 하셨죠.
예,
그래서 이 고구마를 이제 심어놓고 나면은 제일 문제가 이 비분 맞추기가 <laughs> 어렵잖아요, 이게.
예,
그래서 거름이 세면은 덩쿨이 무성하고 밑이 덜 들고, 작으면은 또 이제 고구마가 작고, 이 농사가 어려운데, 이거 해놓고 고구마 두둑에서 저쪽 넘어가기 전에 물 500리터에다가 제가 FA-100 2개, 하나로뚝 하나 이렇게 섞어서 지금 15일 간격을 4번 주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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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영양생장을 생식생장을 전환을 잘 시켜주기 때문에 잎이 무성한 것 같지만은 밑은 잘 들었잖아요.
예, 예, 잘 들었죠. 예.
고구마 뭐 물론 이제 캐서 한번 비는 맞았지만은 씻어놓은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laughs> 그 윤이 나지 않습니까, 윤이.
예, 예, 예,
그래서 이 당진 호박고구마는 먹고 싶다, 사고 싶다, 내가 샀던 당진 호박고구마네. 소비자들로부터 이제 품질을 갖고서 이제 그동안 인정을 받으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는 또 농협에서 산지유통 APC 센터 해갖고 세척 고구마에서 또 내신다며요.
예, 그렇죠. 예.
우리 회장님 역할이 더 크시겠네.
아, <laughs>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농협에서 그렇게 하면 이제 우리 농가는 이제 생산만 해서 파는 건 이제 농협에서 알아서 팔아주니까, 이 고구마는 이제 지금 출하하는 것보다 이제 저장을 해서 내년 한 4, 5월 달까지만 가면은 돈 되지 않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조합에서 다 저장고도 있고 세척장도 있기 때문에 전액 이 고구마가 다 그 저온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네.
예,
그래서 또 고대농협은 조합장님께서 이 고구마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꼭 당진 호박고구마 죽기 전에 한번 <laughs> 먹어봐야 된다고.
예, 예. 어느 고구마도 원치 않고 꼭 오로지 호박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쪽에 그 호박고구마 면적은 대략 얼마나 되나요?
글쎄요, 면적이 몇 헥타 정도는 아니, 많은 것 같아요.
회원 수는요?
회원수는 185명 정도 됩니다.
어유, 많네요.
예.
그럼 뭐 그냥 1정보씩만 잡아도 180정보네.
그렇죠.
<laughs> 회장님은 올해 얼마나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예, 저는 한 2, 3만 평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집 주위로 보이는 건 다 회장님 땅이라고만 고구마 밭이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뒤에 뭐 전부 다 그렇습니다.
올해 더운 날씨에 가뭄하고 초기에는 냉해 때문에 고생도 많으셨는데, 일단은 수확할 때 사람이 없어서 고생을 하셔도 수확의 기쁨을 누리고 계신 거 아니에요?
예, 그건 그렇죠.
예.
그런데 인부들 문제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전국적으로 온데간데 없이 사람 때문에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계신데, 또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이렇게 또 잘 나오니까 기분은 좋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당진 호박고구마 우리 소비자들이나 농가들한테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생산 농가들은 이렇게 해서 나는 고구마 잘 지었다. 그리고 소비자한테는 우리 당진 고구마 맛 좋은 고구마라고 한번 PR 해 주십시오.
좀, 예, <laughs> 좀, 여러분들이 잡숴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시 우리 당진 요 황토고구마, 호박고구마는, 예, 특히 우리 고대 조합장님이 항시 선호하고 무슨 품질보다도 이 품질을 고집하기 때문에 우리 당진의 그 호박고구마가 유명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 호박고구마 맛보신 분들은 또 잡숫고 싶은 마음이 드실 거예요. 많이 잡숴주시고 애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 우리 회장님 열정도 대단하시고 또 우리 농협의 최조합장님도 열정이 대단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열정은 이제 호박 고구마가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고구마가 아니기 때문에 특수하고, 또 이걸 하고 싶어도 연작장에 많이 죽으니까들 못하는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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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조합장님께서 또 우리 농가들한테 이제 4종 세트 또 지원 사업도 해갖고 또 이제 연작장애 피해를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 농사 잘 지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우리 사장님 때문에 농사도 잘 짓고 참 덕분에 좋은 고구마가 이렇게 이마만큼 무성하게 많이 작황이 좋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올해 이제 산지통도 있고 그러니까 저장 잘 하셔갖고 높은 가격에 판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구마 한 포기에 이렇게 열렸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안 믿거든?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대로 한번 <laughs> 들어보셔.
예, 예, 예.
이게 몇 개나 되나.
이게 네 마디입니다. 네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네, 네 마디.
예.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네 마디에서, 아, <laughs> 예, 예, 예.
어휴, 예. 이거 떨어졌네.
아유,
조금 더 들어보세요. 3개, 4개, 5개, 6, 7, 8, 9, 10, 11, 12개, 13개.
예. 13개.
작은 거 요 2개는 뒤에 빼고 지금 큰 것만 상품성 있는 게 이게 13개입니다.
<laughs> 예. 예, 13개 되겠습니다.
13개.
네 마디입니다. 네 마디.
네 마디.
아하하.
그래서 이 고구마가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표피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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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고구마들이 이제 캘 때 되면은 이제 목점 배긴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들은, 농민들은 그 눈이 쑥 들어갔다 이러그죠.
예.
이렇게 이게 맺조, 이렇게 다 맺조다고 눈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우리 땅 살리기가 들어가면은 토양이 부실부실해 갖고 캘 때 흙이 안 달라붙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생강농사, 마늘농사 하는 사람들이 좋고요.
예.
표피에 목점이 배겼다고 그러는 거는 미숙퇴비가 들어가서 과습을 인해서 이게 토양 속에서 발효가 되면서 이게 많이들 생기고요. 근데 이게 깨끗하잖아요. 이것도 지금 한 폭이지 않습니까? 이것도 떨어졌는데 요것도 12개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12개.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포기에 고구마가 이렇게 12개씩 맺힐 수 있다고 사람들이 얘기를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회장님 댁에 와서 보면서 호박 고구마로 연작장애만 안 일으킨다 그러면은 이 일반 고구마보다 수확량이 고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따라올 수 있는 작품이 없죠.
예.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이 못하는 이유는 연작 때문에 이거 지금 죽는다고 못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뿌리병이라는 그,
그래서 회장님 뭐 고구마가 그냥 바닥에 깔려 있는데 이 정도면 나중에 이제 수확해 보시면은 이건 평당 15kg 이상 나옵니다, 이게. 그 농사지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저도 이렇게 열리는 건 처음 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고구마에 이 연작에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이 하얀 진 나오는 작물, 고구마, 상추, 민들레, 이게 연작에 굉장히 민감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우리 회장님은 여기다가 이제 4년째 이제 우리 땅 살리기를 갖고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토양 관리에서 연작장애를 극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고구마 많이 하시는 분들은 흙을 겉흙을 한 대 많았다가 땅속에다 집어넣고 속흙을 파내고 그러거든요. 그런 이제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데 우리 땅 살리기만 기본적으로 해도 그런 작업 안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 4년 해보셨으니까 자신 있으시죠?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